오늘 소개해드릴 장소는 Farm8 팜 아카데미입니다. 이곳은 메트로팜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지하철 칠 호선 상도역 지하 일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체험은 시간대를 보시고 네이버 예약 후 방문 추천드려요. 안에 입장하시면 약간의 채소 판매 냉장고가 있는데요. 주스, 샐러드, 채소 등이 진열되어 있어요. 내부엔 음료, 샐러드 등을 판매하는 매장도 있습니다. 체험 신청 인원은 음료 한 잔 무료 제공됩니다. 매장 앞엔 팜 아카데미가 있어요. 아이들이 들어간 메트로팜 내부입니다. 채소들이 여러 층으로 식재되어 있고 온습도 조절, 자동급수, 엘이디 조명이 갖추어져 있어요. 도심 안에 이런 공간이 있다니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수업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다음엔 저도 성인 대상 수업을 받아보고 싶네요. 아이들은 강사님으로부터 자연이 아닌 환경에서 식물들이 어떻게 자라나는지 수업받게 됩니다. 지금은 아이들 눈앞에 있는 식물에 대한 교육 중입니다. 샐러드를 만들기 위해 마음에 드는 식물을 선택해야겠죠.
이제 선생님께 확인만 받으면 됩니다. 보호자는 체험실에 들어갈 순 없고 밖에서 사진을 찍어줄 수 있어요. 오늘 수확한 채소는 팜 아카데미실로 이동해서 샐러드를 만들어 봅니다. 체험장은 다 가까운 곳에 있어 부모는 카페에 앉아 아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채소는 선생님의 가이드에 따라 먹을 수 있는 부분과 버릴 부분을 나누고요. 잎사귀 안쪽에 벌레가 있는지 잘 살펴봐 주고요. 다음으로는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줍니다. 샐러드 드레싱도 같이 만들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모두 포장을 하면 됩니다. 드디어 완성! 이제 손을 씻고 나오면 체험은 종료됩니다. 수업은 약 오십 분 정도 소요된 것 같네요. 이곳은 우리 아이들이 도심 속 이색 체험을 할 수 있고 채소와 한 걸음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곳이에요. 지하철로 가볍게 방문할 수 있으니 많은 분들께 추천해 드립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